교과서에 충실한 교과토의 여디디야의 교충교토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십일 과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 첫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연구하겠습니다. 연구 범위를 교과서에서 보시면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 절, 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계시록 십사 장 사 절, 누가복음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 연구 범위를 꼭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억절입니다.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계시록 칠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기억절 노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연구를 진행하겠습니다.
이기 십일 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칠 장 이 절 삼 절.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그를 해하지 말라 하더라. 계시록 칠 장 이삼 절.
유월 사일 일요일입니다. 제목은 확고한 인내. 교과서 질문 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에서 우리는 마지막 때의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어떤 두 가지 특징을 발견하는가? 이 두 가지가 다 중요한 이유는 무엇인가? 워낙 유명한 말씀이죠. 답이 뭡니까? 네, 바로 중요한 특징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확고한 인내가 필요합니다. 밑에 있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들은 믿음으로 사는 것의 결과에 대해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다 읽어보시고 답을 한번 적어보십시오. 네, 정답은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기에 선한 일을 행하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시며 성령의 능력의 역사로 힘을 다해 수고하게 하신 것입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그대는 마지막 때의 시험을 견딜 확고한 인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에게 어떤 용기를 주고 있습니까? 답이 뭡니까? 네, 순간마다 호흡마다 주님께 굴복하는 삶을 이어가면 성령께서 이기게 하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밑에 있는 적용 질문입니다. 주어진 작은 일들에 충성하는 것은 실제적인 시련이 닥쳐왔을 때 그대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을 참고해서 답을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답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면 큰 일에도 충성하게 됩니다. 두 가지의 큰 원칙이 있는데 하나는 충성이고 또 하나는 불충성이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이 새겨져 있는 표준을 높일 수 있도록 더 큰 그리스도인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순종하는 자와 불순종하는 자를 구분하는 선은 분명하고 뚜렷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뜻을 행하겠다는 굳은 결심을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힘은 주님을 신실하게 섬김으로써 얻을 수 있습니다. 남녀 청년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이 그들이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영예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들은 가장 엄격한 충실함으로 도덕적 독립을 위해 노력해야 하며 그들을 의로운 원칙에서 떠나게 하려는 모든 영향력에 대항하여 이 독립을 유지해야 합니다. 악을 정복하는 일은 믿음을 통해서만 이루어져야 합니다. 저, 싸움터로 나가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믿음의 방패는 저들의 방어물이 될 것이며 저들로 정복자가 되고도 남음이 있게 할 것입니다. 믿음 외에는 아무것도 쓸모없을 것이니 이 믿음은 곧 만군의 여호와를 믿는 믿음이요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다른 모든 기능을 갖춘 군사가 있다 하더라도 마지막 대쟁투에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천사의 무리들도 전혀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살아있는 믿음, 확고한 인내만이 우리로 하여금 무적의 군사가 되게 하며 악한 날에 설 수 있게 하고 처음에 가진 신뢰심을 끝까지 견디는 가운데 단호하며 요지부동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인내를 선물로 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요일 예언신의 권면입니다. 성도들은 인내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 예언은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경고한 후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라고 말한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와 짐승과 그 우상을 경배하고 그 표를 받는 자를 대조적으로 기록한 것을 보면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와 짐승을 경배하는 자의 구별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과 범하는 데 있는 것이 분명하다. 각시대 대쟁투 사백사십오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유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제목은 우주적 투쟁. 네, 교과서 질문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 절 읽어보라. 이 구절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경험하신 것에 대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예수께서 하나님께 왜 자신을 버리셨는지 묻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 장면은 예수의 믿음을 갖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가? 질문이 길지만 답은 간단할 것 같습니다. 답이 뭘까요? 네, 바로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예수님은 굳건히 지키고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 믿음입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혹시 버림을 받을지라도 변치 않는 믿음. 그게 바로 예수님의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사탄은 승리했다고 생각했을까요? 그는 가룟 유다를 통하여 예수님이 죽지 않은 길을 가도록 충동했으나 예수님은 기록된 대로 그 길을 가셨습니다. 창세기에 예언한 대로 뱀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 것입니다. 사탄은 이 예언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는 예언을 열심히 연구해서 그 예언대로 성취되지 않을 방법을 모색했을 겁니다. 예수님은 여러 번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리요? 라고 말씀하셨죠. 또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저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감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는요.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즉 독생자 예수님으로 계시면서 이런 예언을 친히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사람이 되어서 신성의 능력을 자신을 위하여 전혀 사용하지 않도록 제한했으나 기록된 말씀을 성취하는 데는 한 발자국도 양보하지 않으셨습니다. 즉 십자가만이 아니고요. 그분의 탄생부터 부활까지 모든 선악과의 대쟁투에서 말이죠. 그러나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완전한 승리를 거두신 겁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신 것은 그분이 사망이 되었다는 우주적 선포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분에게서 얼굴을 돌리시고 그분이 사망하도록 버리신 것은 그분이 죄의 본질적인 사망을 당하심으로 사망이 사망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사망아 너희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라고 승리를 외치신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주적 투쟁에서 사탄은 영원히 패배했습니다. 월요일 예르신의 권면입니다. 영혼이 신앙의 승리를 얻는 비결. 이 영혼들과 함께 기도하라. 믿음으로 이들을 십자가 밑에 데려오라. 그들의 마음을 그대의 마음과 하나로 묶고 믿음의 눈으로 죄를 지어가는 예수님께 마음을 고정해라. 그들로 하여금 자신의 불쌍하고 죄된 자신들을 바라보지 말고 구세주를 바라보게 하라. 그리하면 승리를 얻게 될 것이다. 교회 증언 육 권 육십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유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제목은 불경건의 사슬. 자, 교과서 질문을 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을 읽어보라. 마지막 위기에서 말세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일을 당하게 될 것인가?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네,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종교적 무관용, 경제적 배제, 박해, 그리고 결국에는 사형까지 당할 것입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구 절을 읽어보십시오. 마지막 날 사건들을 <clears throat> 배경으로 한 기록은 아니지만 그대가 기억해야 하는 어떤 중요한 점을 말하고 있습니까? 정답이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않아야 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승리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밑에 있는 적용 질문입니다. 세상은 타협을 요구할 때가 많습니다. 원칙주의자, 꽉 막힌 사람이란 소리를 듣지 않으면서 타협하지 않고 말씀에 굳게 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네, 매일매일 일상생활에서 타협하지 않고 오직 말씀대로 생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은 넷째 계명을 위한 저들의 관심에 의해서 특별히 구별될 것인데, 이는 넷째 계명이 하나님의 창조적인 능력의 표징이며 인간의 경의와 존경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주장에 대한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은 창조주의 기념일을 헐어버리고 로마의 제도를 높이려는 저들의 노력에 의해 구별될 것입니다. 논쟁점을 중심으로 하여 모든 기독교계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자들, 그리고 짐승과 그의 우상을 경배하며 짐승의 표를 받는 자들의 두 개의 큰 부류로 나눌 것입니다. 비록 교회와 국가는 저들의 세력을 연합하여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이 짐승의 표를 받도록 강요할 것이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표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두려운 시험들과 시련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상 이 끝에서 저 끝에 이르기까지 전쟁의 정신이 모든 국가를 격동시킬 것입니다. 그러나 장차 올 환난의 때, 개국 이래로 없었던 환난의 때가 이를지라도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은 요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단과 그의 천사들은 저들보다 더 강한 천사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할 것이므로 저들을 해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화요일 예레신의 권면입니다. 짐승의 표를 가진 자만 매매를 허용함. 두 뿔, 그 두 뿔 가진 짐승은 모든 자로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셋째 천사의 기별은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기별에서 말한 짐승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의 첫째 짐승, 곧 표범 같은 짐승인 법왕권입니다. 각시대 대쟁투 사백사십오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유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제목은 어린 양을 따르는 자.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 이 절을 읽어보라. 이 짐승은 어디에서 왔으며 누가 짐승에게 권세를 주었는가? 읽어보시고 한번 답을 적어보십시오. 네, 읽어보시면 바다에서 나왔고요. 용이 권세를 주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삼 절과 십사 장 사 절을 읽어보라. 그대는 이 구절들에서 어떤 차이를 발견하는가? 네, 답은 간단합니다. 십삼 장은 <clears throat> 온 세상이 짐승을 따를 것이라고 예언했고요. 십사 장은 어린 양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에 관하여 예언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대립되는, 강조되는 대조입니다. 옆에 있는 적용 질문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당신은 끝까지 견딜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답은 어떠십니까? 네, 사탄은 세상 정부 권세를 이용하여 정부의 통치받는 국민들을 법적으로 압박합니다. 공산주의 국가들과 자본주의 국가들을 통하여 남은 자손에게 다가오며 우리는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말씀에 굴복하여 생활할 때 끝까지 견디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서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지 않으면 불안하죠. 일단은 우리가 살고 있는 국가와 사회에 자연적으로 소속이 됩니다. 그 국가와 사회가 올바른 원칙 위에 있다면 소속된 사람들도 올바른 가치관과 생활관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국가와 사회가 올바른 원칙이 없다면 소속된 사람들도 그렇게 생활하게 됩니다. 성경은 이 세상이 사탄에게 속하든지 예수님께 속하든지 양자택일의 세상이라고 분명히 계시합니다. 세상적으로 도덕적이든지 폭력적이든지 독재든지 공화정이든지 종교에는 다 사탄이 주장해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아직은 사탄이 왕노릇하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왕 노릇한다는 것은 사망과 죄가 왕 노릇한다는 뜻입니다. 도덕성이 탁월하더라도 그렇습니다. 그들은 사망의 지배를 받아요. 그들의 삶은 썩어짐의 종 노릇하는 삶입니다. 다 옛 사람들이죠. 그래서 사탄은 이런 세상 사람을 사로잡고 자기 뜻을 이루는 데 익숙합니다. 이런 세상에 예수님께 속하여 그분의 뜻을 행하려고 할 때 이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가짜 교회를 만들어서 가짜 예수님을 선전하는 데 아주 도덕적이고 거룩해 보이도록 그렇게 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가짜를 진짜로 보고 진짜를 가짜로 보게 됩니다. 남은 자손들은 이런 환경에서 자기의 소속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드러내도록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핍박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럴지라도 어린 양을 끝까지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요일 예능신의 권면입니다. 어린 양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갈 자들. 그들의 이마에 아버지의 이름이 쓰여진 이 사람들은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 위에 서는 자들이다. 그들은 땅에서 구속받은 십사만 사천 명 외에는 아무도 배울 수 없는 노래를 보좌 앞에서 부른다. 이 사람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랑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계시록 십사 장 사 절 오 절 말씀이었고요. 교회증언 오 권 사백칠십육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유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예수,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자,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요한계시록 십삼 장 사 절 오 절 읽어보라. 이 구절들에서 우리는 짐승의 권세를 식별할 수 있는 어떤 표를 찾을 수 있는가? 읽어보시면 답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을 하고 천이백육십 년간 일한 역사적 사실을 확인하여 구별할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질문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삼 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들은 신성 모독의 어떤 두 가지 측면을 확인해 주는가? 네, 답이 뭘까요? 사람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고 주장하는 것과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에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신성모독입니다. 사람은 중보자가 될 수 없죠. 하나님 앞에서 사망의 존재였던 사람을 생명의 존재가 되도록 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돌아가심으로 죽음을 맛보셨어요. 그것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망의 존재였던 사람을 생명으로 옮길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이 자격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생명의 중보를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성직자라고 해도 이런 자격이 없어요. 성직자는 사람을 이런 자격이 있는 예수님께로 그냥 인도할 뿐이죠. 소개하는 것입니다. 결코 인간이 내가 너의 죄를 사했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죄를 사했다는 말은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건져내어 생명의 나라로 옮기는 일을 자신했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아무리 도덕적이고 또 탁월하고 성직자의 품위가 뛰어나도 역시 예수님을 믿음으로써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뿐이죠. 그런데 감히 인간이 내가 너의 죄를 사한다라고 말을 서슴없이 한다면 예수님의 권위, 하나님의 권위를 찬탄하는 것이고 그게 바로 신성모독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는 예수님임을 절대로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목요일 예른신의 권면입니다. 죄를 용서할 권세를 가지신 유일한 분. 그러나 그들은 죄를 용서하는 그분의 권세를 빼앗을 수 없었다. 숨을 거두시면서 그분은 자신의 신성과 아버지의 영광에 대한 증거를 나타내셨다. 그분의 귀는 들으실 수 없을 만큼 둔하지 않으며 그분의 팔은 구원하실 수 없을 만큼 짧지도 않으시다. 당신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사람을 온전히 구원하시는 것이 그분의 대권이다. 시대의 소망 칠백오십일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제가 십일 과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 첫 번째 시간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요. 여러분, 성경 연구 범위, 본문을 꼭 읽어주시고 기억절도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공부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짐승에게 경배하지 말고 표를 받지 마십시오. 정말로 성도들에게, 즉 마지막 시대의 우리들에게는 확고한 인내가 필요합니다. 십자가에서 승리한 예수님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짐승의 표는 최악의 상황으로 몰고 갈 것입니다. 용을 따르지 않고 어린 양을 따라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유일한 중보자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요, 제십이 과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연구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영육간에 강건하시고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시험과 어려움 앞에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주께서 모본을 보이신 것처럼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시험에서 승리하게 하심으로 마지막 시험 앞에서도 확고한 인내를 가질 수 있게 하옵소서. 주변 상황이 무너지면 연약한 믿음도 무너진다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때에도 굳센 믿음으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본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움이 올 때에도 예수님처럼 굳건하게 신뢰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사소한 일을 통하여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자주 경험합니다. 사소한 일이라고 하면서 믿음에 있어서 타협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관계를 바르게 세우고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혼란한 인생에서 무엇을 따라야 할지 몰라 부와 권력과 명예를 쫓아 살면서 인생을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어린 양을 따라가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믿음으로 따르는 신실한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어떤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이 의지할 수 있는 중보자가 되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께 우리의 부적과 잘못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갈보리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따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